자, 129번이다. 129번 같은 경우에는 뭐다? 계산 지옥이다. 아하, 그렇습니다. 자, 세실수 ABC에 대해서 4차 방정식이 자, 두 실근 알파 마이너스 알파랑 두 허근 베타 베타 3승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지금 실계수 방정식 다 떴어. 그치? 느낌 와야 돼. 그러면은 자, 두 허근 베타 베타 바라고 했는데 한 허근이 베타면은 베타 바도 자동으로 한 허근이잖아. 그치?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베타 바가 누구랑 같은 거야? 베타 3승이랑 같다라는 거 바로 캐치가 돼야 돼. 사실은. 됐어? 그때 자, 알파 제곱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지금 자, 방정식에서 보면 x제곱의 계수만 유일하게 좀 열어놨어. 그치? 알려줬어. 그럼 저것을 한번 추적을 좀 해볼 거야. 자, 이 방정식은 지금 현재 알파, 마이너스 알파를 실근으로 갖고 베타, 베타 3승을 응? 근으로 갖는 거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지? x 마이너스 알파, x 플러스 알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베타 바, 뭐 이렇게 쓸게요. 베타 바, 뭐 베타 3승 해도 되고 이렇게 이퀄 0. 자, 근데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2라는 거를 이용하려면 여기서 x제곱의 계수만 좀 찾아볼게요. 자, 우선 이렇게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그지? 다음에 요쪽은 어떻게 되겠어? x의 제곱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베타 바의 x고요. 플러스 베타 베타 바 이퀄 0이 됩니다. 여기서 x제곱이 나오는 것만 찾아보면 x제곱이랑 이렇게 하면 x제곱 항이 나오지, 그치? 그래서 베타 베타 바의 x제곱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나오는 것도 하나 있겠지. 마이너스 알파 제곱 x제곱. 이게 이제 모든 x제곱 항이야. 이거밖에 없어. 근데 이게 뭐랑 같아야 돼? 마이너스 2x제곱이랑 같아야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베타 베타 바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2랑 같아야 된다. 되지? 응. 근데 베타 바는 그냥 베타 3승으로 바꿔서 쓸게요. 그게 더 간단하겠네. 그럼 베타 4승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2야. 그럼 뭐야? 베타 아니죠? 알파 제곱을 넘기고 마이너스 2 넘겨오면 자, 베타 4제곱 플러스 2는 알파 제곱이야. 자, 그럼 봐. 알파 제곱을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거든? 그럼 우리 이제 베타만 어떻게 잘 구해주면 알파 제곱도 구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 그치? 응, 주어진 정보를 해석했더니 그렇게 됐어. 자, 그럼 베타를 이제 구하면 되는데 뭘 이용하면 되겠어? 요거 베타 바랑 베타 세제곱이랑 같다라는 거, 그치? 실계수 방정식에서 얻어낸 정보야. 자, 베타 바는 베타 3승이잖아.
우리가 베타를, 자, 베타 허근이죠, 그쵸? 그러니까 복소수 뭐 p 플러스 qi 뭐 이렇게 쓸게요. ab는 이미 썼으니까 앞에서. 그래서 pq는 실수. 자, 서술형이라면 pq는 실수까지 반드시 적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놓고 베타 반은 그러면 뭐 p 마이너스 qi, 그지? 그냥 식은 죽 먹기고 베타 세제곱이 좀 문제야. 얘를 세제곱을 할게, 쌤은. 자, 그럼 p 세제곱. 뭐 다른 방법도 있는데 쌤은 차라리 이게 더 쉬운 것 같아. 자, qi의 세제곱이면 마이너스 q 세제곱 i입니다. 그 다음에 3p제곱 qi. 자, 계산 과정은 그냥 빠르게 넘길게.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3p q의 제곱이야. i 제곱이자 마이너스가 돼서 여기 마이너스가 생긴 거야. 그지? 얘네들이 같다. 그러면 자, 실수 부분 p는 뭐랑 같아? p의 세제곱 마이너스 여기 3pq의 제곱과 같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q 허수 부분은 또 허수 부분끼리 마이너스 q의 세제곱 3p제곱 q와 또 같아야 되는 거지, 그치? 자, 이 식을 이제 연립해서 pq를 찾으면 뭐를 구하는 거야? 베타를 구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지? 맞아? 자, 근데 요게 또 만만치가 않아요. 계산이 쩔어. 자, 첫 번째 것 보세요. 여기 좌변에 있는 p를 우변으로 넘기면, 자, p의 세제곱 마이너스 3pq제곱 마이너스 p는 0이야. 그럼 p로 묶을 수가 있어. 그럼 p제곱 마이너스 3q의 제곱 마이너스 1은 0이야. 맞아? 자, p로 나눠도 되지 않습니까, 선생님? 그럴 수도 있는데 p가 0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나누면 안 돼, 지금은. 베타가 p 플러스 qi인데 허수, 그러니까 얘가 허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q는 반드시 0이 아닌 건 맞아. 근데 p는 0일 수도 있어. 그지? 그렇기 때문에 마음대로 p로 나눠버리면 안 돼. 그럼 서술형 감점일 거야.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여체 자, p로 묶어냈어. 지금 곱해서 0이다라는 거는 얘가 0이던지 얘가 0이던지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쌤은 요거부터 볼게. 얘가 0일 때, 왜냐면 p가 0이다가 답이라서 그래. 자, p제곱 마이너스 3q제곱 마이너스 1이 만약에 0이라면, 자, 여기 두 번째 식 보세요. 두 번째 식에서 요거랑, 그러니까 마이너스 q 세제곱이랑 플러스 3p제곱 q를 좌변으로 넘기면, 자, q 세제곱 마이너스 q 마이너스 3p제곱 q거든요. 자, 우리 지금 케이스 1, 지금 파란색 p제곱 마이너스 3q제곱 마이너스 1이 0일 때 보는 거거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을 가져왔어, 여기로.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q로 묶으면 되거든. 근데 q는 0이 아니잖아. 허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이때는 q로 나눠도 상관이 없어. q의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p 제곱은 0이죠. 그쵸? 그럼 이제 요 두 식을 연립을 해볼 건데, 첫 번째 식 여기에다가 자, 3배를 해주게 되면 3p의 제곱 마이너스 9q의 제곱 마이너스 3은 0이죠. 그죠? 그 다음에 두 식을 더해주게 되면 이제 소거가 된다. 소거가 되고 어떻게 돼? 마이너스 8q의 제곱 마이너스 4는 0이 되거든요. 그래서 q의 제곱이 뭐가 되냐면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되죠. 그쵸? PQ가 처음에 실수라는 가정을 했는데 Q가 허수가 나왔지. 그러니까 케이스 1 여기 p제곱 마이너스 3q제곱 마이너스 1이 0일 때는 모순이야. 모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잖아. 그치? 맞아. 그럼 이제 케이스 2로 넘어갈게. 여기다 해야겠다. 미안하다. 여기다 할게. 케이스 2. 누가 0일 때? P가 0일 때. 이제 이게 답이거든. 자, P가 0일 때. 자, P가 0이라면, 자, 여기 두 번째 식 봐봐. 두 번째 식. 여기에서 P가 0이면 여기가 사라지는 거지. 그래서 뭐만 남아? 마이너스 Q는 마이너스 Q의 세제곱. 그럼 플러스 플러스 되고 Q 넘기면 Q의 세제곱 마이너스 Q는 0이죠. 근데 Q는 0이 아니야. 그럼 Q를 나눌 수 있어. Q제곱 마이너스 1은 0. 그럼 Q는 뭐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1이야. 그러므로 베타는 뭐야? P 플러스 QI인데 0 플러스 1i니까 i이거나 또는 0, 자, Q가 마이너스 1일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i. 그러니까 베타는 풀마 i인 거야. 그치? i이거나 마이너스 i. 두 개가 나와. 마이너스 i 두 개가 나오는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알파 제곱인데요. 그걸 어디서 찾았어? X제곱의 계수가 여기 마이너스 2라는 걸 이용해서 이런 관계식을 하나 알고 있단 말이야. 그치? 그 알파 제곱은 베타 4제곱을 구하면 이제 끝이거든요. 근데 봐봐. 베타 제곱을 하는 순간 어떻게 돼? I든 마이너스 i건 상관없이 무조건 마이너스 1이 되죠. 그쵸? 어느 쪽이든 상관없이. 그리고 베타 4제곱도 마찬가지. 한 번 더 제곱해주면 반드시 1이 나오게 되어 있죠. 어떤 경우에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1이 되어서 알파 제곱은 3에서 최종적으로 답이 나오게 됩니다.